산아, 우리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?
음, 글쎄. <laughs> 지금보다 애틋하고 아껴주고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하고 있지 않을까?
그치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<laughs>
헤어지자. 우리.
그럼 언제부터 강산이는 나와의 이별을 결심하고 있었던 걸까?
나랑 여행을 뭐하러 왔어? 어차피 헤어질 건데!
내가 요즘 어떤지 너가 알아?
알지. 너무 잘 알지. 너 변했어. 옛날이랑 너무 다르게.
이거 우리 여행이라고 하지 마. 네 출장이야.
솔직히 말해봐. 언제부터 헤어지고 싶었어? 너 헤어질 생각한 지 오래됐잖아!
너 사람 막, 막 미쳐버리게 하는 거 알아, 진짜?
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진심이야? 헤어지자는 거.